여기 호떡집 가자.
호떡 좋아요.
어, 어디, 어디 여기 이 근처라도 어디쯤이나?
배고파요, 배고파. 아, 맞아. 이 근처라고 그랬는데.
어.
저희는 한식당을 여기서 운영하고 있어요. 호떡 가게랑.
호떡 가게 맛있겠다.
전 세계 다니면서 음. 호떡집 한 번도 못 봤거든요.
음, 처음 일 년 동안은 거의 돈을 못 벌었어요. 처음 일 년 동안은 영이었고요. 지금은 어느 정도 제가 하는 일이 알려져서 지금은 월급을 줄 수 있는 정도까지 된 것 같아요. 대학교 때 저희 학교 선배님이시거든요.
아주대학교.
아주대 나왔어요?
네.
Oh my God!
아,
내 후배가 호떡집이래, 덴마크에서.
이야, 이제 아주 반갑겠다.
아주 아주 반갑죠.
아주대학교 나오니까. 이야.
아, 여기 유기농 시장, 그러니까 토부할렌이라고 여기 근처에 있는데.
야, 호떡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지 않냐, 왠, 왠지? 우리가 호떡을 찾아다니니까.
어, 방금 전에 어떤 분 호떡 먹으면서 지나가셨어.
아, 진짜?
어, 어, 어.
어, 진짜
저쪽 가보자.
어? 어, 여기다.
어, 여기다.
어. 안녕하세요, 김 사장.
안녕하세요.
아.
우와.
아.
또 뵙네요.
아.
어이, 김 사장.
아, 김 사장.
김 사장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아.
와, 진짜 멋있어요.
반갑구만. 반가워요. 아, 멋있다, 이렇게 보니까.
진짜 멋있어요.
뭔가 느낌이 다르다.
야, 이게 진, 이거 봐. Korean street food라고 써놨네, 진짜.
네.
이게 진짜.
그래서 Korean pancake라서 합쳐서 코펜이에요. 여기 코펜하겐이잖아요.
음, 그러니까 두, 두 가지 의미가 있네. 야, 이게 호떡 뭐야?
우와.
이게, 이게 생긴 거야.
와.
어, 엄청 두툼하네.
야, 이거 만든 거 봐, 이거 봐. 이게, 이게 불고기. 이게 스위스드. 그다음에 이게 김치. 야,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야.
아, 진짜.
김 사장.
와.
야, 먹자.
야, 이렇게 딱 먹는다.
음.
살 빼면서 되게 날카로워 보여.
이게 다섯 개가 아니구나.
손님 많네.
아이고.
Where are you from? Canada. There's two pancake first.
아, 호떡 진짜 불났네. 완전 뭐 사람 많네.
맛있어요.
맛있어요.
진짜 맛있어요.
처음 맛본 맛이에요.
아, 그래요?
진짜 맛있다.
초반에 손님 정말 없을 때도 있었어요?
그쵸. 거의 처음 시작했을 때는 하루에 호떡 하나 파는 것도 힘들었어요. <laughs> 근데 그때는 이제 돈을 벌겠다는 목표 나갔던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한 사람 만나도 그냥 즐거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럼 일 년 동안만 해봐라.
아.
그래서 여기다 자전거 놓고 했었어요. 사 년 전에요, 다시. 그래서 여기 처음에 저희가 호떡 장사 일 년 받고선 쫓겨났어요. 시장에서. 일 년 계약을 딱 끝나니까 바로 나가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이유가 여기는 약간 유기농이고 건강 시장인데 이 고객들한테 어떤 뭐 가치를 줄 수 있는 다 평가를 해요.
네네.
건강, 뭐 위생. 저희는 자전거도 약간 좀 허름하고 그리고 오픈돼 있으니까 위생에도 조금 보기 안 좋아 보이고 호떡을 또 기름에 튀기니까 건강이랑 안 맞다고 해서 미안하지만 이번 일 년 계약을 그냥 종료하겠다 해서 저희는 이제 눈물을 머금고 나가려고 했었던 거죠.
음.
그런 것도 다시 마음 가다잡고 트레일러로 이제 옮겨 탄 거고요. 호떡 굽는 방식 바꾸고 안에다 김치 넣고 불고기 넣고 하니까 어 이러면은 고객들도 좋아하겠다 해서 다시 들어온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영구 계약을 맺었어요.
와, 영국이야.
야, 야. 고생했다. 야, 대단하다.
진짜.
영구, 영구 계약했으면 언제든지 오면 너가 있는 거 아니야?
그쵸.
후배가, 내가 오면.
네.
떠날 일은 없잖아.
네.
후배가 자랑스럽다. 멋있다.
아, 빨리 들어가, 바쁜데.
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
네, 수고하세요.
잘 먹었어요.
오늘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화이팅.